또 여러분들 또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더 시즌즈에 나가게 됐습니다! <laughs> 영지가 하는 레인보우죠. 출연을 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제가 왜 그런 결정을 하게 되었는지 지금 좀 후회가 좀 밀려오고 있어요. 하지만 하기로 한 거기 때문에 제가 또 노래를 또 한 곡을 해야 하기 때문에 노래를 좀 선곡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모셔놓고 어떤 곡이 좋은지 우리끼리 좀 한번 회의를 가져보는 선곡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제 캠핑카 아니고요. 여기는 저의 노래방이자 바이올린 연습실이자 직장이자 아주 여행을 떠나지 않아도 다방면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야외 주차장이거든요. 사람이 없기 때문에 노래를 불러도 상관이 없죠. 그래서 일단 한 3곡 정도를 준비해달라고 말씀하셔가지고 며칠 전에 제가 연습한 노래들이 <laughs> 여기 쫙 있죠. <laughs> 얌전한 곡부터 한번 해볼게요. 이거 제가 최근에 좀 좋아하게 된 노래인데 이 가수가 이 곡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그 설명이 좋았어요. 그래서 뭔가 여러분한테 좀 힘이 될 수 있거나 좀 위로가 될 수 있는 곡 생각하다 보니까 제가 이 노래를 하게 됐는데 숲이에요. 채유리의. 이거 한번 먼저 해보겠습니다. 난 저기 숲이 돼볼게. 너는 자그마키만 한 언덕 위를 오르며 날 바라볼래. 나의 작은 마음 한 구석이어도 돼. 아, 숲이 아닌 바다이던가 옆에 높은 나무가 있길래 하나라도 분명히 하고파 난 이제 물에 가라앉으려나. 자기가 숲인 줄 알았는데 바다인가? 뭐 이런 거여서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고 생각해보는 노래라고 해야 되나? 좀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이제 가장 유력한 후보인데 요것은 이제 편곡을 할 건데 일단 원곡으로 한번 해볼게요. 도원경 씨의 다시 사랑한다면. 다시 태어난다면, 다시 사랑한다면 그때는 우리 이러지 말아요. 이젠 알아요. 너무 깊은 사랑이 외려 슬픈 마지막을 가져온다는 걸. 그대여 빌게요. 다음번에 사랑을 나 없이 그대가 행복하게 지낼 먼 훗날 내 마음을 하늘 나의 길을. 이게 좀 제가 자신 있는 곡이고요.
확실히 다릅니다.
<laughs> 자, 이제 본격적인 제가 오늘 가죽 자켓을 입고 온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? 제가 진짜 하고 싶은 노래, 하지만 너무 어려운 노래, 요거 한번 마지막으로 가겠습니다. 이거 근데 이거 앉아서 할 수 없을 것 같은데. 아, 물 한 잔 먹고 가자. 그런 일들은 없을 테지만 그 어디에 있든지 우리 약속해. 저 하늘이 날 사랑해. 어느 날 먼저 데려간대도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린 함께 숨을 쉬어. 저 하늘이 나를 사랑해. 어느 날 먼저 데려간대도.
요거랑 다시 사랑한다면 둘 중에 하나 하고.
두 개를. 근데 사실 잘 못하더라도 그냥 뭔가 그 새롭게 도전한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. 그냥 내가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를 부르고 싶은 마음이 담기면 되는 거라서 난 솔직히 실패해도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.
예, 요거랑 다시 사랑한다면 둘 중에 하나 하고.
두 개를. 근데 사실 잘 못하더라도 그냥 뭔가 그 새롭게 도전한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. 그냥 내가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를 부르고 싶은 마음이 담기면 되는 거라서 난 솔직히 실패해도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.
예, 너를 내 꿈에
들어서 외워.
더 외로워 너를 이렇게 안으면 너를 내 꿈에 안으면 웃고 사랑을 말하고 또 그렇게 싫어해. 난 너에게 편지를 써.
어떻게 들으셔도 따라와. 왜? 네. 너무 좋은데요?
이거 감정 조금 더 넣으면 되니까.
그런 일들은 없을 테지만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린 함께 숨을 쉬어. 하늘을 향해 사랑해 천상으로. 내 뜻으로 할 수 없는 것, 사는 것 때론 죽는다는 것, 그 어디에 있든지 우리 약속해. 난 너에게 편지를 써.